함께하는 사이퍼즈입니다. 기미티, 마미연, 류한, 불타는 잡채밥. 오 인 파티고요. 음. 오늘, 오늘의 대박 게스트. 자, 전 시즌 빅터 일 위, 류한. 갑니다. 나는 방배. 근데 이거 사이퍼즈 하니까는 그 아케이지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딴 걸 못하겠던데, 이제. 이거니까. 맨날, 맨날 맨날 하는 얘기인데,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는 막 퀘스트잖아, 퀘스트. 어디 가서 뭐 몇 명 죽이고 와라. 뭐 누구 엔피씨 만나고 와라. 이게 사이퍼즈 하기 전에는 그게 재밌었는데, 사이퍼즈 하니까 너무 답답해요, 그게. 느려서 못하겠어, 다른 게임. <laughs> 그죠? 에이오에스의 노예지. 다른 게임 못하겠어요, 답답해서, 이제. 어? 왜 안 나와? 나왔다, 나왔다. 오, 로라스, 로라스.
프리츠의 이름으로.
호떡 다섯 개 맛있겠다.
비켜!
호떡이 진짜 맛있는데, 그게 좀, 호떡은 먹기가 좀 불편해. 먹으면은 막 옆에서, 그 있잖아, 왜, 그 막, 호떡 꿀물 같은 건 막 떨어지고, 그게 좀 짜증나더라고, 또.
프리츠의 이름으로.
이거 어떻게 돌아가야지. 어, 야! 눈치 깠어, 눈치 깠어! 눈치 깠어! 눈치 깠어, 눈치 깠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브라보. 내가 나름 시야를 돌렸어, 그죠? 나 이거 부셔, 지금. 와, 나 죽을 뻔했다. 어디! 아이, 이거 블랙홀이다. 아!
아직 아니야.
아, 다행이다. 안 날렸어. 궁 안 날렸어. 어! 어, 야, 야! 아. 아, 엘보링이요? 근데 좀 나중에 찍으래요, 엘보링.
일 장 방 정도라래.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 리안 이분.
사냥감을 몰아.
어, 방금 웃겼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난간, 난간에도 왔다 갔다. 웃겼어. 세레모니까지. 쇼맨십이 있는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역시 전, 그 전 시즌 일 위는 클래스가 틀려. 아이, 뭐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변명하지 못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어, 어, 됐다. 피해! 피해, 피해. 돌아가야지, 얼른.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야, 튕겼어, 튕겼어. 와봐. 안 오네? 아, 이거 터졌구나.
짜릿한 맛이고.
아, 진짜야? 랭커예요? 하여튼, 사이퍼즈가 그래픽이 좀 아키에이지 정도만 돼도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은데, 그죠? 그래픽이 조금 안 좋아서. 어, 전 시즌 일 위. 클래스가 이제 그냥 빅터 일 위. 어! 우리 가야 돼, 지금.
트루퍼는 우리가 찾는다.
초반 래핑 해야 돼요. 어제는 그 마우스가 익숙하지 않은 거라서 그렇고, 오늘은 익숙한 거겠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아, 오 대 일은 아무리, <laughs> 오 대 일은 좀 무리다. 오 대 일은. 오 대 일은 뭐 스킬 쓸 새가 없잖아. 다 그냥 다 때니까. 아무리 일 위라도 오 대 일은 좀. 진짜로. 그러니까 어쩌다 한 번이겠죠. 어쩌다 한번 잘, 잘 될 때. 계속 오 대 일은 말이 안 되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왜 하잖아?
<laughs> 그냥 나는 그냥 서 있는 걸로. <laughs> 서 있는 걸로. 디티? 그거 낄까요, 그러면? 어, 거의 매일 하죠. 어. 거의 매일 하지. 아, 죽었다.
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아, 내가 흥분해가지고. 흥분해서 너무 들어갔네. 딱 그 뭐야. 미아, 미아? 미아가 딱 보이길래. 너무 흥분했네. 아, 나 레벨 왜 이런데? 립 좀 먹어야겠다. 립이 레벨 완전 쓰레기인데. 십구밖에 안 돼.
뭐가 있을 것 같아. 가면
이거 립 하나 먹어야지. 백 돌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뭐야. 일로와. 아! 아, 박격포 같은 거 맞았네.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잡았다. <clears throat> 그 모멘트님 본인은 뭐, 무슨 캐가 주캐요? 주캐가 뭐예요?
어떻게 요리해줄 부서져라! 깨져라!
히카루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히카루도는 뭐야? 방벨이야 뭐야? 일 장 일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캐릭은 나 제레온 할 건데 제레온도 일 장 일 뭐래요. 히카루도는 뭐 어떻게 해야 돼, 템? 음.
어떻게 요리해줄게?
깨져라. 깨끗한 거야. 진짜지.
근데 나는 근접캐가 공으로 가면 어떻게 해야 돼? 뒤, 뒤치기만 하는 건가? 정면에서는 못 싸우겠네? 어? 음, 몸 사려가면서.
짜릿한 맛이군. 어떻게 요리해줄게. 부서져라. 깨져라.
어, 내가 립 양보했는데 왜? 어디가? 원콤.
트루퍼는 우리가
Trooper, 오케이! 이거 운이 따라준대.
부서져라. 깨져라.
저쪽 포기하겠다. 어, 저쪽 포기하겠네. 이건, 이건 좀 그렇다. 아무리, 어. 어디 갔어? 일로와.
적군을
아, 잡았네. 그래도, 공 가도, 근, 근캐는, 그, 뭐지? T하고 바지는 한 개씩 사야 되죠. 히카루도 만약 공으로 간다면. 그죠?
똑바로 차리고 가자.
그대들의 충성을 증명하라.
쓸어버리겠어.
아닌가?
똑바로 차리고 가자.
어, 어! 지키고 있었어.
짜릿한 맛이.
가면 안 될 것 같아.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좋아, 좋아.
그러니까 극공까지는 아니고, 그냥 평균적으로 할 때, 어떻게 그냥, 일 티에다 일, 바지 하나 사나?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깨져라.
음, 보통. 그래야겠다.
짜릿한 맛이고.
나중에 히카루도로 만 공가면은 그렇게 하겠다. 아직 히카루도 할 건 아니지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나 죽을 뻔했다. 누가 다 죽을 뻔했어.
삼가라.
짜릿한 맛. 적 타워가 어떻게 요리해줄 부서져라! 깨져라! 깨끗한 거야.
아, 싸우네.
진짜지.
난 저, 저 뭐, 잘 안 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니잖아, 이놈은.
어디 갔어? 어디야? 위에 어딨어? 어디 갔어? 위에.
트루퍼를 향하라.
어떻게 요리해줄 부서져라! 비켜! 비켜!
아, 너무 안 나와, 저기들. 그러게. 자기네 립도 안 먹을 건가 봐. 지금? 오십구네.
어떻게 요리해줄까? 깨져라!
류한 오십구. 불타는 잔치밥 육십오. 육십오. 마면 사십팔. 나 삼십칠. 그리고, 김인티님이 사십일.
좋아, 좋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내 창의 비력을 보여주지.
어, 용성 좀 썼나봐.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갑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저쪽은 립 먹으러도 안 나오네, 잘. 너무 잘했는데, 몸을? 뭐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대들의 충성을 증명하라. 마치한 희생을 삼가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죽었네. 하나, 하나 살았는데, 저기. 있다.
호위하라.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얘가 왜 맞아?
로라스 나왔다, 로라스. 일로와, 로라스.
프리츠의 이름으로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일로와. 안에서 싸우면 될거든. 야, 아파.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안 돼. 아, 떨어져! 아! 이런. 왜 이렇게 죽니? 희한하게 죽었나. 질풍님 렉을, 그 렉 좀 있나봐요. 좀 멈추는데? 렉 좀 있나 보네. 네. 좀. 아, 난 계속 그 뭐야, 궁으로 물러가는데. 어, 좀 끊, 끊기는데, 계속? 보면은. 봐봐, 좀 끊기잖아. 질풍님 좀 끊겨. 렉인가봐.
무가치한 희생을 삼가라.
아니, 암세포군은 이건 아니야. 암세포는 로딩만 느리지. 게임 할 때는 이렇게 그런 거 없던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암세포군은 로딩만 느릴 뿐. 어, 안 그래. 저 김이튼님만 그래. 저 질풍님만.
프리츠의 이름으로
됐다.
이게 끝인가?
깨끗한 거야.
일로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안 돼! 아, 죽었구나. 아, 죽어서 궁이 안 잡힌 거구나. 야, 나, 나, 어떡해.
일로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쫓아, 아, 죽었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야, 춤! 이겼다, 아우. 대박 났네. 에이스는, 어, 류한. 류한 일 등? 에이스네, 에이스. 자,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